존경하는 생활과 윤리 교과 담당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이 학년 반 이입니다. 저는 생활과 윤리 육 단원 평화와 공존의 윤리의 중단원 민족 통합의 윤리 단원과 관련해서 우리의 소원은 평화라고 하는 책을 가지고 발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어, 통일부 산하 국립통일교육원에서 지원해서 손안의 통일이라고 하는 열 권의 통일교육 관련한 단행본을 냈는데 이 중에 두 번째에 속하는 책입니다. 청소년들의 어떤 통일과 관련된 다양한 생각을 확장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주제로 기획을 한 시리즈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인디고 서원에서 활동을 하는 청소년들이 지었는데, 인디고 서원이라는 곳은 인디고잉이라는 인문교양지를 계간으로 발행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마 청소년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관심이 많으셨다면 한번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는데, 인디고 서원은 부산 남천동에 있는 부산을 대표하는 또 하나의 키워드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천사 년에 청소년들이 문화활동 그리고 인문학적인 어떤 살아있는 사유를 하는 청소년들을 길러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입니다. 청소년들이 직접 여러 가지 뭐 토론이라든지 뭐 생태활동까지도 손을 뻗쳐 다양한 어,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인디고 서원이라는 서점에서 또 손안의 통일 시리즈에 참여를 해서 청소년들이 토론, 통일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토론한 내용을 가지고 나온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 부로 나누어져 있는데, 일 부에서는 통일 문제에 대해서 그야말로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우선 짚어야겠죠. 통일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지, 통일은 뭐 경제적인 것도 논할 수 있겠지만 어, 인권과 인도적인 차원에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밑에서 좀 자세히 이야기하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통일은 한반도 주민들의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바로 한반도 통일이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통일 교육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룹니다. 우리들이 받는 통일 교육은 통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에 너무 당위성을 가지고서 당연하게 가르치기 때문에 청소년들이 잘 받아들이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북한 청소년을 같이 만나서 실질적인 체험을 해보는 것이 바로 청소년들이 가장 통일 문제를 잘 느낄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겠느냐. 경제적인 이익만 쫓아가는 것보다 눈앞에 있는 어떤 이산가족, 지금 이 순간에도 인권을 탄압받고 있는 북한 주민들, 이런 고통을 먼저 생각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통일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내용. 그리고 북한 주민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난민 문제라든지 우리 주변에 있는 뭐 다문화와 같은 다양성을 존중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 남남 갈등부터 먼저 봉합을 해야 북한까지 받아들이는 진정한 내면적 통일을 달성할 수가 있다, 이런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는 청소년들의 대화를 모은 책이 되겠습니다. 인상 깊은 구절로는 백십이 쪽에 나오는 이 중학교 이 학년 아이가 발언한 부분을 꼽아봤는데요. 저는 이때 이천십팔 년 남북정상회담을 한 날이 중학교 이 학년 중간고사가 끝난 날이어서 시험장으로 썼던 교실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선생님하고 같이 봤습니다. 이 청소년은 이런 역사적인 장면을 지켜보는 과정에도 입시 경쟁, 공부 경쟁에 계속해서 몰려야 됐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쁘게 청소년이 지내고 조금이라도 시간이 나면 서로를 죽이는 게임이나 하고 욕하고 이러면서 시간을 보내는 청소년들의 안타까운 현실. 그래서 미래세대 청소년들이 이 통일이 된 한반도에서 주역으로 활동해야 되는, 그렇기 때문에 통일에 대해서 가장 열정적으로 고민하고 토론해야 될 우리 청소년들이 이런 식으로 통일 문제에 관심 없이 지내고 있다 지적하는 장면이 매우 인상이 깊었습니다. 이따 느낀 점에서 다시 이 부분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다음 교과와 연결된 부분인데, 사실 제가 이 책을 먼저 읽고서 생활과 윤리 교과서는 아직 진도를 안 나간 부분이니까 나중에 봤단 말입니다. 그런데 생활 단원 제목은 평, 민족 통합의 윤리면서 사실상 교과서에 써있는 내용들을 보니까 통일교육 교재랑 다를 바가 하나도 없어요. 윤리랑 관련된 거는 들어가 있지 않고 통일에 대해서 소극적인 입장, 적극적인 입장, 발생하는 각종 비용들, 화해와 평화를 위한 노력, 통일부에서 발행하는 통일교재에 똑같이 들어가 있는 내용 아닙니까? 윤리 교과에서 다루게 되는 차별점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은 윤리 교과서보다 이 책에서 훨씬 더 우리들이 생각해봐야 될 윤리적 쟁점 이런 부분을 더 잘 다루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시면은 인간적인 삶에서 너무 멀어졌다. 우리가 남북한 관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남한에서 고립돼 외로워하는 사람들, 자살 문제 이런 것부터, 이런 상황부터 해결을 해야 되겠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보는 거. 북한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민주주의 사회에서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것들을 북한에서는 생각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어떻게 윤리적으로 접근해야 되는가. 우리 윤리 교과서보다도 이 책에서 훨씬 잘 다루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마지막으로 느낀 점은 책의 이 부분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이 책에서 결국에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 삶에서 매 순간 맞닥뜨리는 문제가 바로 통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이다. 바로 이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갑질 문화라든지 또 여기서 뭐 미세먼지 문제하고 어 생각하는 방법을 연결해서 이야기하기도 하고, 제주도에서 예멘 난민 받아들이는 것이 한동안 쟁점이 됐었잖아요. 그런 거라든지 그레타 툰베리가 투쟁하는 방법, 여러 가지 것들을 통일하고 연결해가지고 이 하나하나의 태도가 바로 우리 평화에 관련된 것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이 없어져야 북한 주민들에 대해서 두려운 생각을 떨쳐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다양한 생각들이 우리 뭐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학생들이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중학교나 고등학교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이렇게 어, 허심탄회한 어, 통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토론을 할 수 있는 교육을 받아볼 기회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저는 정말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지금이라도 가능할지는 뭐 모르겠지만 가능하다면 정말 좋겠죠. 평화라는 보편적 가치 이런 것에 입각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살펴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점에서 의미 있는 책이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생각으로 저를 한 걸음 더 발전하게 만들어 주신 이 수행평가 기회를 만들어 주신 생활과 윤리 교과 담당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수행평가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